안녕하세요, 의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사들입니다. 오늘은 여자 의사들의 성형외과 전문의 전지인 선생님께 이 쌍꺼풀 액과 쌍꺼풀 테이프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쌍꺼풀 액과 쌍꺼풀 테이프는 줄여서 쌍액, 쌍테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쌍액은 살짝 액체 느낌으로 된 접착제 성분이고, 그 다음에 쌍테는 면으로 된 느낌의 테이프예요. 그래서 쌍꺼풀이 없으신데 쌍꺼풀을 만드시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쌍꺼풀이 있으신데도 그것보다 좀 더 높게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세요.
쌍액 쌍테의 원리가 따로 있나요?
쌍액 쌍테 원리는 먼저 그 원하는 쌍꺼풀 라인 위치에 쌍액이나 쌍테를 이렇게 붙여요. 그렇게 되면 그쪽 피부가 바깥쪽에서 이렇게 눌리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쌍테를 붙인 그 위쪽 라인이 피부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쌍꺼풀이 생기는 원리예요. 정말 잘 붙이시는 분들은 진짜 감쪽같이 잘 붙이셔가지고 그 위에 화장도 하시고 하기 때문에 쌍액이랑 쌍테만으로도 자연스러운 라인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진짜 이게 붙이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되게 붙이면 티가 나고 짝눈이라서 이쪽 눈에 맞추려고 붙이면 이쪽 쌍꺼풀이 더 커져버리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붙일 수 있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혹시 뭐 팁이 있나요?
눈에는 주름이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주름이 있냐면 눈 주위로 동그랗게 주름이 있어요. 윗눈꺼풀에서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가다가 아랫눈꺼풀에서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윗눈꺼풀만 보게 되면 가로 방향으로 겹겹이 이렇게 주름이 생기거든요. 그 주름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붙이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올 수 있는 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름이 여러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 주름 중에서 원하는 높이를 선택을 해서 주름에 맞게 붙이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자기 주름하고 조금 맞지 않는 높이의 라인을 그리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어떤 경우냐면 내 주름은 이제 인라인 쪽으로 생기려고 하는데 아웃라인을 하시고 싶어서 인라인 주름에 앞쪽에다가 추가로 또 살짝 높게 해서 아웃라인으로 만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하시고 나서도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고 주름이 쉽게 생기지 않는 방향으로 쌍테나 쌍액을 붙일 경우에는 쉽게 풀리고 그 다음에 눈을 떴다 감았다 할 때 훨씬 더 자극이 피부에 많이 가기 때문에 이미 있는 기존의 주름에 맞춰서 쌍꺼풀 테이프랑 쌍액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은 수술하기 전에 미리 한번 쌍액 쌍테를 해보는 거를 추천을 하시나요?
어, 그죠. 왜냐면 아마 전문의 선생님이랑 상담하실 때도 아실 텐데 사실 수술 후의 결과는 자기가 원하는 라인으로 하는 게 가장 만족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직접 한번 쌍액 쌍테를 구입을 하셔서 수술 전에 한번 해보시면 수술 후에 아, 내가 요렇게 눈이 나오겠구나 하고 예측을 하는 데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하루 종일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건 사실 조금 피부에 안 좋으실 수가 있어서 특별한 날이나 아니면 수술 전에 한번 예측을 해보고 싶을 때 한두 번 정도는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 쌍꺼풀 만들고 싶어서 쌍액 쌍테 매일매일 열심히 붙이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네.
이게 하다 보면은 쌍꺼풀이 생길 수 있다 하면서.
맞아요. 네.
근데 정말인가요? 계속 쓰면 쌍꺼풀이 생기나요?
쌍테나 쌍액 때문에 쌍꺼풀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어, 근데 사실 진짜 생긴 친구들이 있긴 있거든요.
맞아요. 생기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쌍액 열심히 해서 이십 대 정도 되니까 없던 쌍꺼풀이 생겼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쌍액 쌍테의 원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부 겉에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잖아요. 근데 쌍꺼풀이 쌍액 쌍테 없이도 자연스럽게 생기려면 안쪽에 피부와 근육에 유착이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겉에서 눌러주는 게 아니라 안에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아요. 겉에서 아무리 눌러주더라도 안에 유착이 없게 되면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이 생기진 않아요.
그러면 쌍액 상태를 하고 쌍꺼풀이 진짜 생기신 분들은 어떻게 된 건가요?
아마 그 경우는 정말 복 받으신 경우일 거예요. <laughs> 어떻게 복을 받으신 거냐면 사실 눈 위에 지방이 살짝 없으신 분들은 십 대 때 어렸을 때는 쌍꺼풀이 없다가 눈 위에 점점 지방이 빠지면서 눈 위가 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눈 위가 살짝 꺼지면서 원래 약하게 안쪽에 유착이 있던 쌍꺼풀이 굉장히 또렷하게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아마도 쌍테나 쌍액을 해서 라인이 생겼다고 하시는 분들은 쌍테나 쌍액을 쓰지 않았어도 생겼을 라인이었을 거예요.
저희 할머니가 원래 쌍꺼풀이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다고 해서 할머니 뻥치지 마세요 이랬었는데 <laughs> 진실이군요.
네. 네. 네, 그런 경우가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생기는 경우는 사실 랜덤하게 생기기 때문에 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예쁘게 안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유착이 여러 겹 있는 경우에는 눈을 떴다 감았을 때 여러 겹으로 쌍꺼풀이 음.
아.
생기는 경우도 있으시고, 피곤할 때는 생겼다가 또 안 피곤하면은 없어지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음. 어, 제가 왼쪽 눈이 그랬어요. 계속 피곤할 때 생겼다가 안 피곤할 땐 없다가 하다가 왼쪽 눈은 그냥 자리를 잡아버렸고 오른쪽은 계속 없어요.
그죠. 아, 맞아요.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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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쌍꺼풀이 두 겹이 막 생겨가지고 <laughs> 왜 안 없어지지 막 이러면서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눈 위가 꺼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쌍액이나 쌍테로 내가 원하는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잘 때나 밤낮으로 계속 붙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열심히 붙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봤을 때는 또 피부과적으로 이거 테이프나 액체를 피부에 직접 이제 닿게 하는 거니까 그것 때문에 막 피부염도 생길 수 있고 계속 붙이고 있으면 진짜 좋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 말씀대로 계속 피부에 어떤 물질을 붙이고 있는다는 건 굉장히 피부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특히 플라스틱이랑 접착제 성분이기 때문에 바르실 때 눈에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 그리고 눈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 속눈썹 나 있는 이 부분에 염증을 좀 쉽게 일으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결막염이나 각막염까지, 안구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하게 염증을 일으키지 않는 경우에도 피부에 닿는 부분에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붙이고 나서 뗐는데 빨개졌다 하시는 분들은 쌍테나 쌍액의 사용을 그만하시는 게 좋습니다.
빨개지시는 분들은 그럼 즉시 그만둬야 하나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빨개지는 것 자체는 큰 문제는 안 되죠. 왜냐면은 곧 돌아오거든요. 계속 안 붙이고 있으면. 근데 이렇게 빨개졌다는 건 피부에 뭔가 염증을 일으키는 거고, 윗눈꺼풀은 굉장히 얇은 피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개졌다가 다시 괜찮아졌다가 이렇게 반복하게 되면 피부 자체가 조금 두꺼워지고 그 다음에 좀 딱딱해지거든요. 근데 이제 쌍꺼풀이 예쁘게 나오려면 사실 얇은 피부 그리고 보드라운 피부가 가장 쌍꺼풀이 예쁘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빨개지는 것 같다, 내 피부에 조금 염증을 일으킬 것 같다 하시면 사용을 중지해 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근데 쌍액을 쓰고 나면은 이렇게 막 저는 이렇게 잡아서 막 이렇게 뜯고 <laughs> 그랬는데 이렇게 줄줄이 막 회색으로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이걸 뭐 잘 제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잘 제거할 수 있죠?
그죠. 아까 성분을 말씀드렸는데 깨끗이 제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 깨끗이 제거하려면 이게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빡빡 문질러야 되기도 하고 심하게 피부를 잡았다 당겨야 될 수도 있어요.
자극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맞아요.
네.
그죠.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피부 자체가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나중에 쌍꺼풀 수술을 고려 중이다 하시면 절제해야 될 피부가 늘어나면 매몰법으로 가능할 수 있었던 수술도 절개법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될 수도 있어요.
늘어난 피부 좀 잘라줘야 되니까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클렌징을 열심히 하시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이제 떼실 때 최대한 촉촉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뗄 때 최대한 자극이 없도록 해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물론 십 대, 이십 대 초반 이런 분들은 쌍꺼풀 테이프를 몇 번 붙였다고 해서 피부가 쉽게 늘어나서 무조건 절개를 해야 된다 이런 건 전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점을 고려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하루 종일 붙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실 쌍꺼풀 테이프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붙여주셔도 라인이 잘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냥 붙이고 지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붙인 거를 그날 안 떼고 계속 붙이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계속 붙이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사실 잘 때는 눈 감고 있잖아요.
네.
눈 감고 있을 때 쌍꺼풀 테이프나 쌍액을 붙였다고 해서 그 자리에 쌍꺼풀이 생기는 게 도움이 되는 게 전혀 아니거든요.
와, 그러네요. 이렇게 눌러지지 않으니까.
네.
<laughs>
네, 쌍꺼풀 테이프의 원리는 눈을 떴을 때 눌려지는 힘에 의해서 쌍꺼풀이 생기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밤에까지 붙이고 계시는 거는 화장을 안 지우고 주무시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보다 더 피부에는 안 좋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실 때만 붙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매일매일 쌍꺼풀이 있고 싶으면 어떡하죠? <laughs> 수술을 해야겠죠?
수술을 빨리 하는 거를.
그런 경우에는 사실 매일매일 붙이기보다는 수술을 하시는 편이 훨씬 더 피부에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쌍꺼풀 액과 쌍꺼풀 테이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되게 속설처럼 알고 있던 것들을 되게 정리를 해주셔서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쌍액이랑 쌍테를 내가 쌍꺼풀이 생겼을 때 어떻게 생길지 미리 예측하는 용도나 아니면 특별한 날에 쌍꺼풀이 있고 싶을 때 붙이시는 정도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지만 매일매일 붙이시고 떼지 않고 하시는 것은 피부에 자극이 굉장히 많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